도서출판 열린 포구에서 출간한 실전적천수를 홍보하는 영상을 먼저 보내드립니다. 내 사주 내가 본다. 실전적천수 에이포형 크기로 사백팔십사 페이지고 전 페이지가 칼라판입니다. 실전적천수는 고리타분한 옛날 명리서 적천수가 아닙니다. 사주의 기초만 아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실전적천수 한 권으로 유튜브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주 동영상의 수준을 확인하시고 평가까지 하실 수도 있습니다. 교보문고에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미국이나 캐나다에 계시는 분이라면 아마존에서 에스아이엘제이오엔을 엔터하시고 실전적천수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도서출판 열린 포구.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실전적천수 오백육십구 회 시간입니다. 정묘에는 묘 안에는 갑을이라는 지장간이 들어있습니다. 묘 안에 들어있는 것을 십이운성으로 보면, 아, 정에서 묘를 보면 편인이고 지장간 안에 들어있는 것은 정인과 편인이 들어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장간으로서는 인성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인성밖에 없기 때문에 관성, 식상, 재성, 비겁을 인종해가면서 정묘의 본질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정묘의 일간인 정화에 대한 관성은 임수입니다. 양간을 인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간을 인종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양간을 인종하는 것을 원칙으로 해서 이렇게 해보고 있습니다. 정에서 묘를 십이운성으로 보면 병궁입니다. 그런데 임수를 인종해서 임수를 묘목에 대비시켜 보면 사종이 됩니다. 관성은 직업입니다. 자식입니다. 남녀 공통사항은 직업으로 일단 보아야 합니다. 병종사, 병궁사종이라 돌아다니면서 일은 하겠지만 사종이라 그렇게 활동적이지는 않을 것이다.
생병충에 관한 이야기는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돌아다니면서 일하고 있는데 돌아다니지 못한다면 병약해서 소극적이거나 비활동적일 수 있다 하는 것이 바로 이 직장에서의 일, 일을 하는 모습, 관성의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정묘가 남자든 여자든 일하는 것은 돌아다니고 있지만 그렇게 활동적이라고 인정받지는 못한다. 쌩쌩하지는 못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정묘가 남, 남명이라면, 남자라면 앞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움직이지만 활동적이라고 하거나 아주 적극적이라고 인정받기는 어렵다. 만약에 머리를 쓰거나 컴퓨터 프로그램을 하거나 연구직을 하거나 또 분석 일을 하거나 이런 일을 하는 것이라면 정묘라는 명식에 맞게 직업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만약에 정묘가 남성이라면 내 자식이 있다면 대단히 소극적인 자식일 수밖에 없다. 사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아니면, 아니면 병궁사종이니 멀리 나와 헤어져서 뭘 멀게 나와 떨어져서 살게 하는, 살게 되는 것이 내 자식일 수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정묘가 여명이라면, 여자 명식이라면 내 남편은 잘 돌아다니고 놀러는 다니지만 머리를 쓰는 한, 쓰는 직업을 가진 남편이지 그다지 활동적이라든지 적극적으로 움직인다든지 하는 사람은 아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명인 내가 잘 먹고 잘 산다면 내가 공직자나 그 대기업체 직원이 되이거나 내 남편이 대기업체 직원이나 공직자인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명이 정묘라면 이동수, 공방수가 있습니다. 내가 남편을 잘 받들, 받든다고 생각하지만은 사실은 내 남편과의 사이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내중에 재성에서 말씀드릴 일입니다만은 시어머니 때문에 나는 남편과 사이가 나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정화의 식상을 인종해 보겠습니다. 식상은 무토입니다.
병궁 욕종, 욕종이 됩니다. 욕종은 역마입니다. 정화가 묘목을 보는 것이 병인데, 역마인데, 다시 무토가 병화, 묘목을 보는 것, 정화가 묘목을 보는 것도 병궁, 무토가 묘목을 보는 것도 병종. 결국은 역마 역마라 항시 밥, 여기저기 바쁘게 다닐 것입니다. 말이 많습니다. 말로 인해서 구설에 오르기도 합니다. 말이 많아서 타인에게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몸이 바쁘고 바쁘게 움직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생기 있고 다이나믹한 사람, 아주 정열적인 사람이라고 평가받지는 못합니다. 멋을 내는 사람, 맛을 따지는 사람, 입맛이 까다로운 사람, 입맛이 섬세한 사람입니다. 미용, 음식, 디자인, 음악, 예술 같은 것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을 것입니다. 병궁 욕종, 욕종이라서 정묘가 남자라면 장모의 영향력이 있을 것입니다. 장모가 맛과 멋을 추구하고 대단히 큰 소리 칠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장모와는 영향, 거리는 큰 인연은 없습니다. 거리가 멉니다. 오히려 처가에서 내 돈을 작살낼 수 있는 것, 상황이 될지도 모릅니다. 장모가 내 마음, 마음대로 움직여가지고 내 돈을 없애버릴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는 있습니다. 정묘가 여명이라면 욕종이기 때문에 말을 잘합니다. 전화 잡으면 한 시간 자신이 좋아하는 것은 대단히 하려고 할 것입니다. 공부는 별로 못했을 것입니다. 내 여명이 정묘라는 여자 명식이라면 여자 본인은 공부를 별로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기술, 기능, 디자인, 컴퓨터 프로그램 이와 같은 실용적인 공부는 했을 수도 있습니다. 여명이 욕종이라 원처 학문하거나 혹은 내 남편과 이별할 수 있는 사정도 있습니다. 상관이 무토라면 상관 경관할 수 있는 일도 생기기 때문입니다. 재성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정화의 재성은 금입니다. 양간을 인종하면 경금이 됩니다. 태종입니다. 절태는 돈과 큰 인연이 없습니다.
목돈이 조금 들어오면 형제 친구들이 돈 좀 빌려달라고 하니 거절 못하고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돈은 들어오겠지만 금방 다 나가버립니다. 내 처가 돈을 관리하겠지만 파재를 시켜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정묘는 자격증, 허가증, 기술을 이용해서 먹고 살아야 되는 팔자입니다. 재성은 경금인데 병궁태종입니다. 경금이 아니고 만약 음간을 인종해보면 절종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절태가 됩니다. 재성절태는 재산관리가 어렵습니다. 부인 덕도 없습니다. 여자 명식이라면 시어머니 덕도 없습니다. 오히려 내 친정아버지, 내 아버지가 남기고 간 빚 때문에 내가 허덕거릴 수도 있습니다. 돈이 조금 들어온다고 해도 다시 나가버리는 경향이 많습니다. 재성절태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물론 비겁절태, 식상절태, 관성절태, 인성절태라는 것이 있지만 오늘은 재성절태에 관해서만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인덕도 없고 재산관리가 어렵고 아버지는 빚을 남기고 돌아가셔서 내가 그걸 갚아야 되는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재성공통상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남자든 여자든 정묘는 부부 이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여명이라면 시어머니 때문에 이별할 가능성, 남자라면 장모 때문에 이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정묘는 천파살이 들어있습니다. 또한 묘는 효신이기 때문에 부부가 이별할 가능성이 다른 간지보다 상대적으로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부친이 일찍 돌아가실 가능성도 있다. 돌아가시지 않았다면, 아버지가 죽지 않았다면 나와 떨어져 살아야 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정묘는 인성 덩어리이기 때문에 모친 덕으로 살 수밖에 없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남명여명으로 구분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명여명으로 구분을 했지만 사실은 구분을 해도 큰 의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남자 입장이라면 아내 덕이 없다. 부친 빚을 상속하거나 처의 낭비 때문에 고민한다. 모친의 덕을 보고 살아야 된다. 내가 아내 관리를 잘 해야 된다. 관리도 잘해야 되지만 대접도 해야 된다. 이런 의미로 보셔야 되겠고, 정묘가 여명이라면 내가 가주입니다. 내가 시어머니한테 덕을 보지 못하니 내가 모든 것을 챙겨서 살아야 합니다. 경제적으로는 시어머니한테 조금 덕을 볼 수는 있는데 관계가 좋지 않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정화의 겁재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비겁은 보통 잘 인종을 하지 않습니다만 정화는 음간이기 때문에 양간의 화를 인종해서 보, 한번 끌어와 보았습니다. 욕종이 됩니다. 아무런 덕이 되지 못하고 촛불에, 촛불 옆에 서 있는 격, 설치기만, 내 겁재가 설치기만 하지 나한테 경제적인 덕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겁재가 와서 비겁 플러스 인성이 과다해서 일간이 너무 강해서 폭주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기도 합니다. 정묘일주 옆에 유금이 있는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주 사례 케이스를 한번 들고 왔습니다. 정에서 묘를 보면 십이운성으로 병, 정에서 유를 보면 십이운성으로 생입니다. 병 옆에 생이 오면 생병충이 되어서 큰 충이 발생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정유 옆에 묘가 오면 병과 생이 충하기 때문에 밖으로 세상으로 막 돌아다니고 역마에 역마를 돌아다니는데 거기서 너무 생, 너무 활발하게 너무 설치다가 문제가 생긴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정유는 생병충이 생기면 바로 그것이 묘유충이고 큰 충으로 발생합니다. 정묘뿐만이 아닙니다. 임신의 경우에 임신이 간지인 경우 인목이 오면 다시 생병충이 생깁니다. 생병충은 크게 깨지는 경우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